스위트홈 다들 아시죠? 스위트홈에서는 사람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욕망으로 괴물이 돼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 세계가 스위트홈처럼 괴물화 돼버린다면 생길 법한 괴물이 뭐가 있을지 상상해보고 그 괴물의 욕망이 뭘지 거꾸로 맞춰보는 게임을 해보려고 해요.
나 좋아하니?
방귤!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그림에 재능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꾸탱 웹툰 데뷔합니다, 여러분.
이게 뭐야?
그리고 보자마자 딱 알겠는데?
야, 어디 가서 이거 우리 스위트홈 특집이라고 말하면 안 되겠다.
너무해.
근데 알겠다.
감이 네?
엉덩이네. 가설 두 개가 생각이 났어요. 이 사람이 변비인 거예요. 장을 시원하게 비워줬으면 좋겠다라는 욕망에 의해서 이렇게 된 거다.
오늘.
두 번째 가설은 엉덩이가 두 짝이냐 이거에 대한 논란이 많았잖아.
아, 그죠, 그죠.
이 사람은 엉덩이 두 쪽 지지자였던 거야. 국어연구소에서 엉덩이는 한 짝이라고 결론을 내렸대요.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야. 미니언처럼 생겼어, 미니언. 그럼 미니언 두 마리가 그러니까 두 명이 한 명이 되고 싶은 욕구가 있었던 거야.
<laughs> 비슷해.
왼쪽이 남자고 오른쪽이 여자야. 그래서 남녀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사랑하는 나머지 두 명이 한 명이 되고 싶은 욕구?
땡! 모태솔로인 거지? 그래서 난 죽을 때까지 연애도 못하다니 이건 이럴 수 없어! 이래서 자기 몸이 두 개로 나눠버린 거예요. 연애하고 싶은 욕구인 거죠. 너무 외롭고 공허하잖아. 그래서 마음에서 무기가 막 나와서 그냥 사람들 다 죽여버린 거야.
스위트홈처럼 생겼는데?
그지? 나 일부러 노렸어. 사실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욕구를 <laughs> 정했어.
눈이 많아.
그지? 응.
눈치를 보는 괴물인 거야.
아, 좀 말을 조금 바꿔봐야 돼. 이렇게. 일단 눈이 많다는 게 당연히 포인트겠죠? 5, 4, 3, 2, 1, 뭐!
아, 조용히 좀 해봐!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나.
눈이 커지고 싶은 욕망?
땡! 감시욕.
감시?
내가 너무 너를 사랑한 나머지
아휴, 맨날 사랑이야.
사랑하고 싶어서 그래. 외로워서 그래. 사랑, 이거 좀 사랑이고 나 약간 집착 소유욕인 거지. 그러니까 감시하고 싶은 거야. 바퀴벌레처럼 쬐끄만한 애야. 그래서 착착착착착 하면서 그 사람을 맴도는 거지.
이게 뭐냐고!
이것도 나름 귀엽지?
스펀지밥 같아.
<laughs> 이거는 이제 대한민국 사는 사람들이라면 이 욕구 정도는 많이 다들 가지고 있어.
알겠다, 알겠다.
헉, <gasps> 바로?
내 집 마련의 욕구. 맞지?
오. 헐, 너무 바로 맞췄어. 건물주가 되고 싶은 욕구.
아, 저도 갖고 있는 욕구.
그럼요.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욕구.
<laughs>
스위트홈처럼 괴물화되면 다 저렇게 돌아다니겠다. <laughs> 자리 없어서 막 서로 치고 막.
아, 강남 가가지고 죽치고 앉아있고.
와.
맞춰서 기분 좋다. 솔직히 잘 못 그려가지고 좀 자신이 없거든요? 그래도 본질만큼은 제대로 담았으니까.
<laughs> 아, 이거 뭐야! 근데 진짜 대충 그렸네요?
<laughs> 요 입을, 요 입을!
<laughs> 다리랑 손이 여러 개야. 하고 싶은 게 많나? 일단 알겠어, 나. 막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해야 되는 것도 많은 바쁜 인간이 괴물이 되는 거지.
맞아요, 사실은.
그치?
일벌레 괴물.
아,
이 눈 밑에 다크서클 있잖아. 이게 포인트야.
아,
그리고 손하고 발 많은 것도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는 벌레인 거지.
응. 그럼 얘는 어떻게 공격해요?
얘는
응.
엄청 빠르게 손발이 이렇게 팍 움직여.
방금 만들었죠? 방금 만들었다.
아니, 아니야.
방금 만들었다. <laughs> 준비성이 없네. 혹시 이거 막 10분 컷이었어, 괴물? 혹시?
<laughs> 10분도 아니야, 10분도 아니야.
내가 완전 눌러붙어 있네. <laughs> 이건 너무 쉽네요, 진짜. 나는 이대로 이렇게 사라지겠다.
투톡도 있다고. 이게 뭐예요?
아, 너무 쉽잖아요. 성의 없이 했죠?
아, 다른 분들은 모를 수도 있다고.
반성, 반성. 늘러붙고 싶은 욕구.
맞아, 맞아.
그럼. 반성해요?
아니, 근데 내가 이거 게으름 욕구인데.
설마 지금 괴물화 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laughs> 괴물화 되고 있어서 이렇게 그렸지? 너 코피 났어, 혹시?
<laughs> 게으름 욕구인데 이름에 대한 혼란이 왔어.
이거는 뭔가 열심히 그린 것 같아. <laughs> 색깔이 들어갔어. 괴물화 되기 전에 약간 지금 싸우고 있나봐. 아, 이건 일단 책이 있네. 하늘을 나는 거구나. 아, 근데 거민 쪽 아니긴 하겠는데 뭐야, 지금.
안 보여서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온통 세상이 검해서. <laughs> 왜 하늘을 가는데 책을 갖고 놀지? 책이 너무 좋나? 아, 근데 책이 날개구나. 아, 막 공부하고 싶은 욕구, 막 책을 날개 삼고 싶은? 서울대 같은 거 가고 싶은 거임. 막 이런 느낌.
아, 스카이네, 스카이. 오, 스카이 가고 싶은 욕구.
그니까 고등학생들의 욕구.
그게 더 나은 것 같다. <laughs> 이걸로 해야겠다.
아, 뭐야. 원래 정답 뭐임?
<laughs> 자유롭고 싶은 욕구인데 이게 공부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어가지고.
아, 근데 왜 책을 갖고 날아?
아, 그렇네?
너 진짜 <laughs> 괴물아, 너 코피 몇 번 흘렸어? 혹시 며칠째야? 나 무서워, 점점. 너 근데 정말 성의 없구나. <laughs> 아니, 왜 심지어 눈, 코, 입조차 없냐고. 근데 손이 되게 크잖아. 덩치도 크고.
응.
근데 너 왜 다리도 안 그렸냐? 와, 진짜 어떻게든 덜 그려보겠다는. <laughs>
되게 1차원적이야. 진짜 별거 아니야.
지금까지보다 더?
아, 그리고 눈이 없다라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일 수도 있어.
코입은?
코랑 입은 있어.
어딨는데?
나중에 그릴 거야. <laughs> 눈에 베이는 게 없는 거야.
알겠어. 다 갖고 싶은 욕구.
비슷해. 사람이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죽여.
나쁜 놈이네?
이렇게 죽여서 이렇게 버리고 이렇게 갖고 오고.
압력괴물. 약간 팔 힘이 항상 약한 애였던 거야. 팔씨름을 했는데 맨날 졌던 거지. 그래서
오, 진짜 평범하다 생각하는 거.
진짜 너무하다.
<laughs>
야, 답 말해. 진짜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평범하면 너 진짜 오늘 끝장이야.
권력력, 권력력.
아, 진짜 재미없다, 그지? 차라리 내게 재밌다. 와, 오늘 방금이 진짜 채널 그냥 가네? 맞다, 아주.